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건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안주하지 말고 새로운 것들을 계속 익히고 공부해서 여러분이 좀 더 빠르게 성장해서 이 분야에서 많은 수익도 벌고 성공하길 바란다. 그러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이걸 강조하고 싶었고요. 피트니스 분야에 이제 바라는 점, 이런 것들은 그냥 과거에 머물지 말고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을 빨리 인지를 하시고 새로운 것들을 항상 시도하고 짬나는 대로 자기 자신부터 혁신하려는 그런 아주 간절한 노력이 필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이걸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예, 뭐 코로나도 있고 이렇게 비도 많이 오는데 사실은 사람들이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보니까 이쪽 분야의 미래가 그렇게 어둡지 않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한층 더 발전할 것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예. 피트에게 바라는 점은 일단 대표님이 가진 비전 너무 좋거든요. 거기에 동의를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원하던 대로 이루어져서 2020년에는 피트도 성장하고 피트의 성장과 함께 국민들의 건강도 함께 증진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피트는 모델이다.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고 이 피트니스 분야에 많은 후배나 제자, 후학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그 무게감, 그걸 인지하시고 힘들겠지만 그 역할을 충분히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피트 화이팅! <laughs>